오늘 알아볼 brawler는 버즈이다. 현재 높은 공채로 쇼다운 먹이사슬 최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버즈 출시 전에도 유저들은 개사기 brawler가 될 것이라 예측했지만 당시 쇼다운은 엘붕 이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씹상남자 사나이클럽이라 피통이 애매한 버즈는 쇼다운 한번 들어가면 펀치 맞고 샷건 맞고 뒤졌다. 하지만 이는 잠시 곧바로 엘붕이 일가족이 몰락하며 뛰어난 킬 캐치 능력을 가진 버즈가 곧바로 레온과 함께 쇼다운 3대3 일장을 먹는다. 당시 대갈통에 큐브 한번 꽂히면 비명횡사했으며 인종차별 없이 모든 brawler를 빅비기로 죽여버리고 다녔다. 2021년도 월드 파이널 33회 픽으로 암살자 1위를 찍은 것을 보면 그때 버즈의 입지를 잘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반년간 무난한 삶을 보냈다만 2022년 초 희대의 개십초 적폐 brawler 팽이 출시되었다. 그는 버즈의 완벽한 상위 호환으로 평가되었는데 팽 이 새끼는 존나 빠른 이동기의 광역 스턴 플러스 한방딜이 훨씬 셌으니 우리 버즈는 휠체어 타고 관짝에 처박혔다. 팽이 곧바로 너프 먹고 버즈가 원래의 자리를 되찾을 줄 알았으나 당시 메타는 버스터, 불 등 버즈의 카운터들이 많아져 예전만큼의 위상을 되찾진 못했다. 하지만 2024 버즈도 결국 하이퍼 차지를 받게 된다. 상대가 벽에 붙어있을 때 궁을 꽂히면 무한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하이퍼 차지 킨 버즈 궁 잘못 맞으면 바로 단월드 가서 제발 나 좀 살려주세요 783번 박아야 겨우 살 수 있었다. 개드립 죄송합니다. 아무튼 하차로 버즈 티어가 오르는데 이와 동시에 첫 번째 하이퍼차지 스킨인 고질라 버즈를 슈퍼셀이 무료로 뿌려 버즈층이 대거 양성되며 현재 우리가 잘 아는 버즈가 되었다. 그럼 나는 가보겠다. Adiós.